방정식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이에이엑스 플러스 삼이 영보다 크다의 해가 모든 실수가 돼야 된대요. 자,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해. 얘는 이 차 방정식이라 그랬어? 방정식이라고 했어? 방정식이라고 했잖아. 그러니까 뭐를, 아, 방정식이고 못하다 부등식이라고 써 있어야 돼요. 자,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줘야 된다고요? 그냥 부등식이라고 써 있으면
A가 영일 수 있나?
그렇지, A가 영일 수 있다라고요. 그래서 A가 영일 때를 생각을 해줘요. 자, A가 영이면 삼은 영보다 커요. 말이 돼, 안 돼?
너무 잘 돼요.
그러니까 모든 실수지. 고로 A는 영일, 영이어도 돼요, 안 돼요? 된다는 거예요. 자, 그럼 이제 두 번째. A가 영이 아니라고 해봅시다. 그러면 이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이에이엑스 플러스 삼이라는 친구가 이 차식이 나올 거고요. 그럼 이 차식의 그래프는 크게 여섯 가지로 그려져요. 붕 떠 있을 때 한 점에서 만날 때, 두 점에서 만날 때라고요. 근데 우리가 모든 실수가 나왔다는 건 만족하는 그래프가 전체가 다 색칠이 돼야 된다고 했었거든. 그래서 이 그려지는 그래프들의 모양을 한번 영보다 큰 부분만 색칠을 한번 해볼 거야. 색칠을 쭉, 자, 쭉 해본다고 생각을 하면요. 지금 얘는 아래로 칠해질 거고 얘도 칠해지고 여기 칠해지고 이쪽이 칠해지고 이때 등호 안 들어가 있으니까 X 부분은 빵꾸가 이렇게 뚫릴 거예요. X축 부분은. 그럼 이 그림 안에서 전체가 다 색칠된 부분은 첫 번째 거죠. 그때 첫 번째 거의 특징은
어, 판별식이 너무
그렇지, 판별식 D가 영보다 작다는 특징이 나타나게 되죠. 그래서 이 친구가 판별식 얘가 가능한 거라서 판별식 D가 영보다 작다라는 걸 써줘야 됩니다. 그러면 사 에이제곱 마이너스 십이 에이가 영보다 작으니까 사 에이로 묶었을 때 에이 마이너스 삼이 영보다 작아서 A는 영보다 크고 삼보다 작다라는 해가 나오게 돼요. 그럼 봐봐요. 가능한 A 값은 A가 영일 때와 영보다 크고 삼보다 작을 때래요. 그러니까 답은 영보다 크거나 같은 A는 삼보다 작다라고 나오게 됩니다.
네.